이렇게 옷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옷을 샀는데 이 목수건? 예, 서비스 주셨는데 <laughs> 너무 애기 같아. 애기들을 막 침 흘릴 때 닦으려고 이거 목수건 해주잖아요. 너무 귀여워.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 주세요. 주세요. 받아주세요.
아, 네.
자작하겠습니다. 빈속에 한잔하시지요.
빈속에?
네. <laughs> 아, 청하잖아요. 청하 맛있긴 해.
청어를 처음 먹어보는 거야.
살면서 처음 먹는다고?
아니야, 어딘가에서 먹어봤을 수도 있는데,
그치, 그치.
네, 의식하고 먹는 건 처음이야.
아, 그래? 어때?
근데,
평가.
여자 애들이 좋아할 맛,
어, 맞지, 맞지. 약간 사케 느낌.
약간 음료수 맛 같기도 하고.
아, 약간 그거 이온 음료 같은 맛 나지 않아?
어,
어.
드십시다.
잘 먹겠습니다.
네. 못 빼먹을 사람.
젓가락질을 왜 이렇게 못해?
이거 싸먹어. 싸먹으니까 더 맛있다.
먹었잖아, 방금.
아, 네.
<laughs> 할머니세요? 할머니들이. 야채 먹었는데 야채도 먹어. <laughs>
아니, 아니. 다음에는 7만 원 정도가 적당하겠다. 2인분.
10만 원?
어?
7만 원?
아닌가? 이게 적당해?
아니야, 7만 원.
그치? 7만 원이 적당하지.
<clears throat> 근데 평일인데도 장사 잘 된다, 그치? 평일인데 장사 잘 돼. 아, 근데 여기가 여의도 근처여서 회사원들,
그치, 그치. 여기,
회식 많이 오겠네?
그치. 회식도 많이 오고 뭐 걸어서도 오겠다.
맞아, 걸어서도 오겠다. 이렇게 이거 하네스 예쁘죠? 옷 같은 건데 이렇게 옷에 이게 달려있는. 놀이터 가게? 아니야, 밖에 나가자.
이야. 국물 있어야 된다고?
맞지, 맞지.
아.
먹어도 되는 거지?
응. 아, 물을 육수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은데.
아니, 어차피 쪼니까.
역시 맛은 변하지 않네.
아, 똑같아?
응.
그러네.
진짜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응.
아, 근데 4,000원씩이나 올라서 좀 아쉽네.
원래 10,000원이었구나.
응.
근데
아버님도 막 두 개 시키고 그랬는데.
다른 데에 비하면 14,000원도 싼 거야, 맞지?
한신포차가 17,000원 아닌가?
응, 그 정도 될걸?
응. 한잔 받으시죠. 앞으로 계속 노란 머리로 계속 탈색하는 거야? 아, 유지?
할 수 있는 한. 70살 할머니 때까지.
젊네? 젊음이네?
응. 오늘은 술이 좀 쓰다.
시작하려고 진짜 내년에.
왜 내년에 아니야? 당장 하지. 내 생각에 뭐든 빠를수록 좋은 것 같아.
컨텐츠. 아는 교수님 댁에 벨트하고 도망치기.
재밌겠다.
그리고 술 먹방.
재밌겠다.
교수님.
<laughs> 재밌겠는데?
교수님 죄송합니다.
받으세요.
약간 재미, 유머, 그리고 감동까지 끌어당길 수 있는 컨텐츠가.
당신네들 수익 다 줄게. 우리 수수료만 줘가. 그리고 협동조합으로 유지하고, 그리고 부산에 하나 차려서 어디 하나 더 차려서 수산만 딱 중간에 차려서
근데 목뼈 닭발집도 괜찮았네.
어때?
어?
아, 거기 마포?
음.
거기 없어진 것 같아.
진짜?
모르겠어. 나도 안 가지 진짜 오래돼서.
그 언덕배기 있지 않나?
언덕배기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엄청 구석진 데 있긴 했지.
계란 먹을래?
그거 부셔서 먹자.
부숴줘?
어. 찍어야지.
예.
이렇게. 약간 떡볶이처럼.
나도 부셔줘.
좋아, good. 이렇게 먹어야 되거든. 먹어볼까? 네가 부신 거?
응?
개맛있어.
맛있어?
이거 먹으려고 먹는 거거든, 사실. 이거 먹으려고 여기 와서 이거 먹는, 닭발 먹는 거잖아.
정말?
응. 개맛있어.
약간 콜라 먹으려고 치킨 시키는 거랑 비슷하네?
어, 그렇지. 약간 그거 뭐지? 해물찜 같은 것도 콩나물 먹으려고 찜 시키는 거잖아. <laughs>
여기는 자극적이지가 않았어.
응. 맞아. 떡볶이 같은 맛이어서.
맞아. 어. 아, 레시피 훔쳐가고 싶네, 진짜. 음. 진짜 소스가 되게 맛있어. 목걸이 어디서 샀어?
어?
목걸이?
이거? 인터넷, 쿠팡.
어?
목걸이 예뻐?
괜찮네?
오늘 처음 게시한 거야.
아, 진짜?
응.
딱 알아봤지?
어.
사장님이 우리가 자꾸 모기 물리니까 모기향 주셨어요. 스위트해. 감사합니다. 저 진짜 오랜만에 혼술해요. 역시 우동. 사실 이것만 있는 거 아님. 이거랑 과자도 있음. 꼬북칩. 인절미 꼬북칩도 있음. 치약들. 오늘따라 술이 맛이 없어. 술이 이렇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 내가 술을 진짜 좋아하는데 오늘은 맛이 없네. 오늘 술이 맛이 없어. 저 오늘 이것만 먹고 잘라고요. 사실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원래 이거 두 개 사왔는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이거 두 개 사왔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뭐지? 아무튼 이거만 마시고 잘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텐션도 되게 낮고 노잼인데 그래도 구독해주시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진심이에요, 진심. 내가 진심으로 말해도 친구들도 다 나한테 소울리스라고. 소울 어딨어? 진심이냐고. 최수진 로봇썰. 근데 진짜 진심인걸? 그냥 감정 표현은 하는데 투박한 사람? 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짠! 오늘따라 이렇게 맛이 없어. 꼬북칩. 너무 맛있어. 맛있어. 달다구리. 고소 달다구리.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이 영상 <laughs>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근데 난 좀 넣고 싶긴 한데 모르겠어요. 이거를 스트림을 켜고 싶은데 스트림 한번 켜볼까? 켜볼까? 켜본다. 나 켜본다. 지금 새벽 3시인데 한번 켜볼게요. 군만두 서비스.
그게 작가님이었나 봐요.
어?
여보세요. 아, 대표님, 빨리 좀 와보셔야겠어요. 경찰에서 또 나왔는데요.
아니야, 여기 환풍기가 바로 나오잖아. 여기서 마약 만든 거 아니야.
그러긴 환풍기가 너무 작아. 약을 만들면 나오는 가스 다 빼줘야 되는데 여기서 작업했으면 악취 난다고 사람들이 눈치챘겠지.
장 박사, 제조 현장에서 은퇴한 지 한참 됐지. 아, 요즘에 만들 때 냄새 안 나는 합성 마약도 많다고. 아, 정보가 업데이트가 안 됐나 봐.
뭔 약을 만들든지 여긴 그런.